인사드릴 시간도 모자랍니다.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건축자재 가격 상승세 때문에 요즘 굉장히 머리가 많이 아프실 거예요. 건축자재 가격 상승세는 아마 상반기까지 계속 지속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 때문에 급등한 원자재 가격이 계속 이어질 거라는 지금 전망이 나왔어요. 2021년 들어서 30% 가까이 상승했고 올해도 아마 상승세는 당연한 결과일 것 같아요. 자재 가격 상승 영향으로 2분기 건설 경기 회복세는 제한된 수준에 그칠 전망입니다. 자재 가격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게 변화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인건비는 매년 꾸준히 올라갑니다. 물가 상승률에 기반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언제 자재 가격이 떨어질 때 지어야 되겠다 이렇게 내가 하루하루를 늦추게 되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고민하고 계신다면 지금이라도 빨리 계획하셔서 진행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이제 여러 가지 건축 전시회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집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은 꼭 한번 전시회는 방문을 해보실 거를 권장해드리고 있어요. 다양한 자재와 상품들, 이제 양질의 소식들을 전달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전시회를 통해서 내 집은 어떻게 지을지, 내 건물은 어떻게 지을지 힌트도 얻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울산 건축박람회가 5월 19일부터 22일 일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건축박람회 중 하나죠. 경향하우징 페어가 이제 수원 메세라는 곳에서 5월 26일부터 5월 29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방문해 보시길 바랄게요. 경기도에서 노후 단독주택에 대한 수리비를 최대 1,200만 원까지 지원한다고 하네요. 경기도가 부천, 안양, 구리, 평택, 김포 5개 시에서 22년 경기도 단독주택 집수리 지원 시범 사업을 50호 추진한다고 합니다. 20년 이상 된 노후 단독주택을 대상으로 최대 1,200만 원까지 지원하는 사업이고요. 집수리비의 90%까지 지원한다고 합니다. 주거 취약계층 같은 경우는 자부담 없이 전액 지원한다고 하네요. 주택공시지가가 9억 원을 넘거나 법령 위반 건축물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고요. 소유자는 집수리비의 10%만 부담하는 대신 세입자가 있을 시 임대계약일로부터 4년 거주를 보장해야 한다고 합니다. 시범사업이 각 시에서 자체 실정에 맞게 이제 추진될 거라고 하니 여러분들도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